혼자서 다 먹고 있었어요?
네.
너무 먹고 싶어서 손도 안 씻고 먹고 있었어요?
네.
같이 먹어야죠. 빵이 반도 안 남았네요. 콧물이 났어요?
네.
<laughs> 그래도 혼자서 다 먹어요?
네. 동영상.
동영상 맞아요. 찍고 있어요. 맛있어요?
네.
무슨 맛이 나요?
음, 조금 안 치즈 맛이요.
치즈 맛이요?
네.
그게 밀가루 맛이에요. 달콤한 맛이 나요? 짠 맛이 나요?
음, 달콤한 맛이요.
딩동댕. 꼭꼭 씹어서 먹어요.
네.
그런데 너 아까 바나나도 두 개 먹지 않았어요?
아니, 아니, 세 개 먹었어요.
계란도 두 개 먹지 않았어요?
아니, 한 개 먹었어요. 네, 두 개 먹었어요.
그런데도 빵이 또 들어가요?
네.
밥도 먹고요?
네.
우와, 위대한 기쁨이네.
이거, 어?
아, 이건 엄마 아빠랑 먹을게요.
포켓.
응?
치, 찍어.
끝 하라고요?
네.
알았어요.